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공법 이석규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 명작공법 수험생들을 위한 공법 주로 내용을 설명을 많이 했는데, 제가 정말 오랜 동안 강의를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등기를 너무 어려워합니다. 저는 뭐 예전에 등기법도 강의하고 지적도 강의하고 책도 쓰고 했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제 이제 부전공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일반인들도 등기를 너무 몰라요. 그래서 전세 사기도 많이 벌어지고 막 권리 분석이 힘든데, 우리 수험생이라면 더더욱더 몇 가지를 꼭 알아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실제 지금 제가 어 그런 토지대장, 건축물대장, 이 임야대장, 지적도, 등기부 이런 걸 시리즈로 제가 이제 설명을 좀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요새 가장 어 중요한 게 공동주택 아파트니까 제가 간단하게 아파트 등기부 일반적인 걸 보는 걸 먼저 설명 좀 하고 하나하나 해석을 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공적 서류를 보는 걸 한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얘가 실제 부천 여월동 삼백사십 위에 여월 휴먼시아 삼백이 동 십삼 층 천삼백이 호 아파트에 대한 등기부인데, 우리 집합건물이라는 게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공동주택이라는 얘기거든요. 등기상 전부 증명이라고 하는데, 요게 이제 옛날에 등기부 등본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러면 공동주택은 여러분들 어, 꼭 명심할 점은 표제부가 두 개가 나와요. 이런 거 이제 객관식 문제 풀 때 공동주택 등기부는 표제부가 두 개로 구성되어 있다 그러면 무슨 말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이렇게 표제부 또 있죠. 그래서 두 번째 표제부는 전여 부분이라고 해서 어, 그야말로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 천삼백이 호 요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철근 콘크리트로 돼 있고 면적 얼마냐라는 걸 표시를 해요. 그래 이게 왜 중요하냐면 매매계약이나 전세권, 임차권 설정할 때 요걸 요 천삼백이 호 십삼 층 요거, 요거, 요걸 정확하게 기재를 해야 돼요. 나중에 잘못하면 문제가 생기니까. 그래서 첫 번째 표제부는 여기 막 한동 건물 전체 표시죠. 한동 건물, 뭐 가동, 나동, 음, 다동 할 때 이건 삼백이 동이잖아요. 삼백이 동 전체. 그래서 표시번호라고 이제 번호가 있고, 그 다음에 접수가 이천칠 년도에 접수됐다, 등기가. 그 다음에 어, 여기 이제 오정구 여월동 여기 삼백사십 위에 건물 전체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건물 전체를 이렇게 표시해 주죠. 이렇게 십삼 층까지 있네요. 그리고 층별 면적이 다 표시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 용도, 공동주택. 우리 법적으로 공동주택에는 아파트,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기숙사가 있는데, 그 아파트라는 용도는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참고로 여기다가 아파트라고 쓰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공동주택인데 사 층짜리다, 연립주택. 그러면 여기다가 연립주택이라고 쓰고, 여기 파란색 보이시죠? 여기, 여기, 여기. 어, 다세대주택이면 다세대주택. 만약에 다가구면 여기다가 단독주택이라고. 그거는 이제 표제부가 한 개로 나오니까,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아, 첫 번째 표제부는 건물 한 동 전체를 표시한다는 걸 아시고, 그리고 요 건물에 대한 도면을 하고 싶으면 도면 편철장이라는 게 이 아파트 전체에 대한 도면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 장부에 오백이십구 번, 오백이십구 호, 요, 요 도면 찾으면 얘기가 나온다는 얘기고요. 물론 여기 고유번호가 있어요. 아, 모든 주택은 고유번호가 나옵니다. 토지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여기에 왜 이렇게 줄을 쳐졌냐면, 이렇게 줄이 옛날 지번 주소인데, 아, 이렇게 도로명 주소로 바뀌어요. 어, 도로명 주소로 바꿔서 촉탁으로, 어, 시군구 지자체에서 오정구 길주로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길주로로 바뀌면서 얘를 지우는 거예요. 이렇게 다 지우고 얘도 다 지우고. 근데 얘는 왜 또 지워졌냐? 또 지워졌죠. 이렇게 얘도 또 주-, 지워졌잖아요. 왜 그러냐면 오정구, 소사구, 원미구 구가 세 개였는데 또 부천시는 그 사이에 구가 없어졌어요. 그 행정구역 명칭 변경으로 구를 폐지했거든요. 따라서 구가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어, 행정구역 명칭 변경으로 쉽게 말하면 주소가 이렇게 명칭이 바뀌니까 촉탁을 해서 새로운 주소로 넣어주는 거야. 그리고 옛날 것은 이렇게 다 주말을 하는 거예요. 주말이라는 것은 붉게 줄쳐서 말소한다 이런 얘기인데 지금은 이제 컴퓨터로 됐으니까 줄쳐서 없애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볼 때는 맨 마지막에 줄 한 치전, 요게 현재 효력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한 건물 전체죠. 어, 삼백이 동 전체, 전체. 그리고 이제 여기에 중요한 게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 표시란 말 나와요. 쉽게 말하면 여기에 표시되는 것은 이 한동 건물 전체가, 전체가 요 땅 위에, 요거는 이제 주소도 바뀌었으니까 주말하고 요거 여월동 삼백사십, 요 땅, 요 소재지, 지목 대인 토지 육만 육십사 제곱미터 보시죠, 여기. 요 땅 위에 저 아파트가 들어서 있다 이 얘기예요. 요렇게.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여기 일이 뭐냐면 일 년 번호라고 따라해 보셔야 돼요. 일 년 번호. 일 년 번호는 대지권의 목적인 땅이 한 필지만 이어도 얘는 생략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저 뒤에서 일 년 번호가 다시 나와야 되니까. 만약에 두 필지라면 여기다 이라고 해주고 요, 요 그대로 경기도 부천시 여월동 삼백사십일 번지면 똑같이 여기다가 삼백사십일이라고 써주겠죠. 그리고 여기다 지목 대인토지 면적 만약에 삼만이면 삼만 제곱미터라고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의 표시는, 즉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 그 땅이 어디에 있냐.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는 한 필지에 한하지 않는다. 이런 말도 이해를 하셔야 돼요. 두 필지도 되고 세 필지 되고, 세 필지면 일, 이, 삼이라고 다 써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요때 나온 두 번째 표제부는 전여부분이라고 해서 그야말로 내 거 천삼백이 호 요 표시를 해줘요. 요게 면적이 요만큼이다 라고 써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대지권 표시라는 것은 요 천삼백이 호 요걸 분양받은, 요걸 취득한 요 집 주인이, 요 집 주인이 그 대지 땅에 대한, 아파트 단지 안에 땅에 대한 소유권으로서 대지권을 가지고 있는데 전체 육만 육십사 제곱미터에 육십육 제곱미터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얘기가 이제, 어, 서른네 평짜리인데, 어, 우리가 말하면 팔십오 제곱미터거든요. 여기, 여기 지금 팔십오 제곱미터인데 팔십사 점 구오라고 하는 것은 실제 팔십오로 설계를 해서 지으면 오차가 생겨서 면적 넘어가면 법 위반이 되니까 일부러 이렇게 살짝 작게 해요. 어, 팔십오가 살짝 안 되게. 그 팔십오 제곱미터, 즉 서른네 평짜리인데 서른네 평인데 대지 지분이 이십 평이에요. 어, 이런 아파트 괜찮은 거예요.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아파트를 사고 팔 때 요 대지 지분이 몇 평쯤 되는가를 보셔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똑같은 서른네 평 아파트인데 대지 지분이 오십이다. 오십 제곱미터다. 그러면 나중에 재건축할 때 입주권은 분양 면적은 여기에 기준으로 나와요. 똑같은 평수라도 대지 지분에 따라서 어, 나중에 분양받는 면적이 달라지니까 여기에 집값을 좌우합니다. 사실은 꼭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천삼백이 호 요 금 아파트 가진 요 사람은 그 땅에 대한 소유권을 대지권으로 가지고 있고, 요거 일 번은 뭐냐면 일 번은 원래 소유권 대지권이 어떤 땅의 소유권이냐면 요 땅에 대한 요, 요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 표시되어 있지요. 요 땅에 대한 소유권 지분을 육십육 제곱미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기. 근데 이걸 다 써야 되는, 써줘야 되는데 불편하죠. 그러니까 요 번호 요거 일 번 요거 일 년 번호 요걸 가지고 가름을 하는 거예요. 일 소유권 대지권이라는 것은 그 앞에 있는 그 땅을 일로 일 번으로 소재지 면적 지목을 다 가름하거든. 요거, 요거 일 번으로 가름하는 그 일 번 땅에 대한 소유권을 대지권으로 가지고 있다 이 얘기예요. 만약에 지상권이 대지권이면 지상권, 대지권 얼마분의 얼마라고 표시돼요. 대지권의 목적인 권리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소유권에 한하지 않습니다. 전세권, 임차권일 수도 있는데 전세권, 임차권이면 최대 상환기간이 이십 년, 십 년 넘지 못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주로 안 하고 지상권 설정할 수 있죠. 만약 그 땅에 지상권 설정을 해서 아파트 지어 분양하면 어, 대지권의 종류는 지상권이 되는 거예요. 지상권. 이런 걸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걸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요만큼에 해당하는 토지 세금을 매년 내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 요 전유 부분하고 대지권은 분리 처분이 안 되니까 아파트를 요 전유 부분을 팔면 천삼백이 호를 팔면 내 대지권 이 지분도 같이 넘어가요. 같이. 같이. 분리 처분이 절대 안 된다는 거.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의 표시가 뭐냐? 그러니까 아, 소재지, 지목, 면적을 말한다. 그리고 여기 일 년 번호인데 일 년 번호는 한 필지만 있더라도 생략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 나중에 가름을 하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표제부가 전유 부분, 그야말로 천삼백일 호 면적 얼마냐, 구조는 뭐냐 표시해주고, 여기 관련된 게 바로 대지권 표시예요. 그 다음에 갑구는 요, 요, 요 전유 부분 천삼백일 호를 요걸 누가 가지고 있냐는 얘기예요. 요 갑구 소유권에 관한 사항이라고 그랬잖아요. 소유권 변동을 여기다 써줘요. 최초로 하는 등기를 소유권 보존. 보니까 이천칠 년도에 소유자가 대한주택공사니까 지금은 엘에이치죠. 그리고 난 다음에 매매로 인하여, 자 보세요. 매매로 인하여 엘에이치로부터 이전을 받았다 이 얘기는 보세요. 이천칠 년도에 소유권 보존 등기를 했는데 원래 이제 건설 사업 주체가 보존 등기를 하거든요. 어, 세금 내야 되니까. 이천오 년도에 매매했는데 이천팔 년 이월 달에 어, 접수가 됐잖아요. 이건 뭐냐면 이천칠 년도 준공되기 전에 이 년 전에 분양 신청을 받아서 이 사람이 이제 분양 계약을 한 거예요. 당첨된 거죠. 그래서 매매 계약 체결하고 중도금 중도금 내다가 자, 여기서 보존 등기를 했죠. 그리고 보세요. 약 한 두 달 차이 나죠. 어, 두 달 뒤에 매매로 인한 원인 소유권이 넘어오는 거야. 엘에이치에서 김순자 이름으로. 근데 요, 왜 이것도 줄 쳐졌냐면 이 사람이 요때 처음 분양받아 매매로 인한 이전 등기할 때는 여기 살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요거, 어, 다시 이제, 에, 전거라는 것은, 어, 이사를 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광남빌라에 살다가 이제 분양받은 집으로 주소를 옮겼다 이 얘기거든요. 그래서 등기 명인 표시 변경이라고 딱 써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요것도 주말, 주말, 요거는 뭐냐면 도로명 주소로 또 바뀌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가 잘 보세요. 엘에이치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김순자 요 두 개는 주말이 줄친 게 없죠. 그게 무슨 얘기냐면 보전 등기부터 시작해서 모든 소유권의 변동사항은 그대로 냅둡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보니까 이천십사 년 십일월 달에 저 소유권이 이전 등기된 거예요. 매매는 그 전에 됐겠죠. 한 두 달 전에, 한 달 반 전에 매매로. 이 공법이, 이 공법이 김순자한테 산 거예요. 요 매매 계약 체결해서 잔금 치르고 등기를 했겠죠. 거래가격이 표시돼요, 요새. 그러면서 이거 또 왜 줄 쳤냐면 또 이렇게 바뀐 거예요. 이렇게 길주로로, 길주로 오정구가 없어지고. 그러니까 요 현재 정확한 주소죠. 주소. 이건 주말을 하고 행정구역 명칭 요거는 이제 촉탁으로 다 바꿔줘요. 그리고 여기 현재 소유자가 이 공법이죠. 이 공법하고 김순자하고 요 엘에이치하고 요 소유권은요 그대로 냅둡니다. 그 다음에 요거 보니까 이천십사 년 십일월 달에 저 소유권이 이전 등기된 거예요. 이 공법이, 이 공법이 김순자한테 산 거예요. 요 매매계약 체결해서. 그래서 잔금 치르고 등기를 했겠죠. 거래가격이 표시돼요, 요새. 그러면서 이거 또 왜 줄 쳤냐면 또 이렇게 바뀐 거예요. 이렇게 길주로로, 길주로 오정구가 없어지고. 그러니까 요 현재 정확한 주소죠. 주소. 이건 주말을 하고 행정구역 명칭, 요거는 이제 촉탁으로 다 바꿔줘요. 그리고 여기 현재 소유자가 이 공법이죠. 그리고 요거 갑구를 보면 여러분 주의할 점은 여기에 소유자가 쫙 돼 있지만 맨 마지막에 된 요 사람이 현재 소유자라는 걸 아셔야 돼요. 요 사람. 그래서 어, 매매계약 체결할 때는 요 사람이 매도인이 돼야 되고 임대차 할 때 이 사람이 임대인이 돼야 된다. 이런 걸 확인 안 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얼구는 이제 대출 얼마 받았냐 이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소유권 외 권리, 주로 이제 건저당, 그 다음에 뭐 전세권 설정, 임차권 설정, 이렇게 소유권 이외의 권리는 얼구에 기재해요. 갑보다는 좀 밑에 떨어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김순자가 처음에 일억 천칠백을 빌리면서 어, 설정 계약을 하고, 어, 설정 등기를 해준 거예요. 왜, 왜 줄 쳤을까? 뭐, 나중에 대출 감아서 갚아가지고 말소했다는 얘기예요. 말소, 말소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주소 바뀐 거니까 명의 표시 변경 이런 건 관계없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어, 일 번 건저당권 변경이라는 것은, 어, 돈 일부 갚고 일부 남겨놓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다 지워졌다는 것은 나중에 보면 다 해지, 해지해가지고 말소시켜 다 갚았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어, 김순자가 또 사천팔백억 또 받았는데, 어, 여기 지금 이 번 건저당이잖아요. 이 번, 요거는 이제 일 번, 이제 돈을 두 번 빌린 거죠. 건저당이 두 개인데 나중에 이렇게 다 갚았잖아. 이 번 건저당 등기 말소 일 번, 이렇게 말소 등기가 이 번이 먼저 됐어요. 이 번이. 그리고 줄친 것은 이렇게 말소 등기를 합니다. 해지라는 것은, 어, 채무를 다 이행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거 보면, 아, 말소 등기, 말소 등기 나오면 해지라는 말 나오면 돈을 갚았구나 해서 이렇게 줄 쳐져 있어야 돼요. 줄 안 친 게 있으면 빚이 남아있다는 얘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 공법이라는 사람이 담보 설정하고 돈을 빌렸고, 그 다음에 또 한 육 년 뒤에, 여기, 여기 보면 육 년 뒤잖아요. 또 칠천칠백을 또 빌린 거예요. 그래서 건저당권 설정 등기가 하나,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줄치지 않은 이 부분들은 현재 계속 남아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얼굴을 볼 줄 알아야 되는 게, 여기 이제 건저당 설정됐냐, 말소했냐, 또는 뭐 전세권자 있냐 없냐, 아, 어떤 소유권 이외의 권리가 다 표시돼요. 여기에 표시 안 된 것은 별로 걱정 안 해도 괜찮죠. 그거는 이제, 어, 동사무소 확인하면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갑구가 소유권에 관한 사항. 그 다음에 요 대지권 표시, 여기 제일 중요한 게 내 대지 지분이 얼마냐, 이걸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요 토지요, 우리가 말이에요. 어, 여월동 삼백사십 번지에 해당하는 요 땅 등기부를 보면 이 땅이 이 아파트를 위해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로 제공되어 있다고 갑구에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 대지권의 세 가지 등기거든요. 그래서 아하, 공동주택은 어, 표제부가 첫 번째 표제부는 건물 전체를 표시했구나. 두 번째 표제부는 전유 부분 천삼백이 호를 표시했네. 그 다음에 첫 번째 표제부 밑에 요 대지권의 목적 토지는 아파트 단지가 있는 그 땅을 표시했네. 요 땅 위에 있다. 지목이 뭔지, 면적이 얼마인지, 소재지가 다 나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전유 부분의 대지권은 아, 천삼백이 호 소유자가 가지는 땅에 대한 권리가 소유권인지 지상권인지 알 수 있고 면적 얼마인지를 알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이 현재 어, 소유자가 현재 소유자는 요거 맨 끝에 요 사람, 이 공법이죠. 그리고 돈을 도대체 얼마를 빌리고 갚고 빌리고 갚고 했는지를 알 수 있는 게 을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어, 권리관계 조금 약간 너무 단순한 것도 그렇고 너무 복잡한 것도 이해를 못 하시니까 간단하게 아파트 등기부를 좀 분석하는 걸 먼저 좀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 정도는 좀 보고, 수험생 여러분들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한 동의 건물의 표시, 그 다음에 요런 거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 표시, 그 다음에 전유 부분의 건물 표시, 대지권 표시라는 이 단어들을 외우셔야 돼요. 외우시고 대지권 종류, 대지권 비율 이런 것들에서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알고, 어, 요 일 번이 뭔지 이런 걸 알고 책을 보고 객관식 문제 풀면, 등기법에서 제가 볼 때 제일 어려운 게 대지권 등기거든요. 그래서 대지권 등기 또는 교과서가 읽어지면, 읽어지면 되게 어, 좀 마음 편안해져요. 등기 자신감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일단 오늘은 아파트 등기부를 간단하게 좀 봤고요. 아, 차차 이제 토지 등기부, 단독주택 등기부, 그 다음에 복잡한 등기 이런 걸 좀 하나씩 분석을 해보고, 그 다음에 토지대장, 어, 지적도, 임야도 이쪽으로 한 번씩 가볼게요. 그리고 이제 우리 공법 관련된 거는 이제 틈틈이 제가 올릴 테니까 일단 요 정도로 어, 아파트 등기 어, 분석을 좀 해봤다. 그래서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어, 등기부는 모든 것의 가장 기본이다. 물론 등기의 공신력 인정 안 하니까 실제 권리자가 나타나면 좀 뒤집어질 수 있지만 그건 희박한 일이니까요. 어, 등기부부터 공부를 먼저 해 놓으시라. 그래서 어, 수험생이시라면 어, 등기법을 좀 자신감 가지시고, 수험생이 아니고 일반인이시라면 그래도 등기를 좀 해야 된다. 어, 등기를 좀 알아야 우리가 나중에 어, 살아가면서 부동산에 대해서 조금 분석하고 사기를 당하지 않는다. 아, 사기 안 당하고 내가 부동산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대지 지분 이런 것들은 잘 알 수 없거든요. 그래서 꼭 어, 이런 걸 활용해서 등기부 공부를 좀 제대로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화이팅!